네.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끝에서 이렇게 와서.
그럼 이번에는 네, 미주
네, 옆으로.
어, 네, 저희 삼월부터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배우님부터.
여러 번 봐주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처음 봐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또 한 달여간이 더 남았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더 열심히 화이팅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봄이 왔습니다. 미세먼지 황사 조심하십시오. 마스크 끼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진행하는 거 보셨다시피 굉장히 화목한 분위기로 저희 정말 열심히 연습도 하고 즐겁게 공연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끝날 때까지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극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집에 가는 길 조심하게 돌아가시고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예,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제 틴트에 부공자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꼭 잘 사용, 잘 사용하시고, 네, 어, 정말 너의 결혼식 끝날 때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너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이건 안 나왔죠. 네, 어, 그동안 너의 결혼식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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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이제 말하는 건데요.
이제 시작을. 아, 예.
네, 그동안 사랑해주신 만큼 앞으로도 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예, 예.
어, 정말 어, 현창 배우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휴.
그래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어, 춤도 같이 열심히 추시고 네, 또 이제 공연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돌아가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자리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가 사실 마무리 인사를 이제 하고 이제 딱 끝내려고 했는데 어, 제가 저희가 이제 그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그 파이팅 콜을 저희가 항상 하거든요.
아,
혹시 들으신 분 계신가요?
네.
어떻게 들었어요?
아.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맞아요. 제가 질문한 거였어요. 네, 뭐야? 네, 어쨌든 저희가 파이팅 콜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창을 저희 인성 배우님이 해주시면
네, 바로.
네.
네.
자, 사랑에 빠지는 시간! 하나, 둘, 셋!
하지만 피할 수도 없는 걸 내게 첫사랑인 걸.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